9번 살펴보겠습니다. 9번은 곡선 y는 x세제곱과 이 곡선 위의 점 1,1에서 접하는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좀 복합적인 그런 문제입니다. 복잡하다기보다는 일단은 그러면 왜 복합적인 문제냐면 일단 y는 x세제곱을 한번 그려보셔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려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 1,1, 자, x에다 1 대입하면 당연히 우리가 y가 1이 나와요. 그래서 이때는 예를 들어서 여기가 1,1이라고 이렇게 잡으면, 자, 뭘 물었냐면 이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래요. <laughs> 그럼 접선은 이렇게 우리가 접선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원래 있는 요 우리가 y는 x세제곱 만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부분의 넓이가 어떻게 되죠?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우리가 넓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양수도 상관없죠. 항상 위에서 뭘 빼면 된다. 그렇죠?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서 우리가 정적분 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럼 이때는 항상 어떻게 됩니까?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보시면 항상 y는 x세제곱 위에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laughs> 자, 그러면 뭘 구해줘야 될까요? 그렇죠? 여기서 구해줘야 될 것은 바로 여기 있는 뭐다? 예, 바로 그 교점의 x좌표를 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먼저 또 구해야 될 게 있겠네요. <laughs> 뭘 구해야 되겠어요? 지금 접선의 방정식도 안 구해놨네. 그럼 여기서 뭐다? 바로 1,1에서 접하는 접선, 즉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일단 기울기 구해야 돼요. 자, 그럼 기울기 어떻게 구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미분했었죠? 자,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3x제곱이 돼서 바로 우리가 1에서의 우리가 기울기는 얼마가 되냐면 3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바로 여기 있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요. 자, 불러볼까요? y-y1은 m의 x-x1이라는 공식 쓰는 거 아시죠? 네, 그럼 불러보시면 y-1은 3에 어떻게 되겠어요? x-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y는 뭐가 나오냐면 3x-2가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접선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 교점을 구하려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y는 뭐하고 x세제곱 하고요. 그 다음에 y는 뭐다? 3x- 우리가 연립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자, 그럼 연립방정식 푸시면 x세제곱은 3x-2가 나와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뭐가 나온다? 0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 이거 뭐 해야 될까요? 3차 방정식이니까 조립제법 하셔야겠죠? 그래서 우리 조립제법 하시면, 자, 볼게요. 자, 1. 자, 근데 몇 차항이 없다? 2차항이 없네? 그럼 0. 자, 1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3. 상수항은 2입니다. 자, 살짝 뭐 대입하면 우리가 0이 나올까요?
1 대입하면 바로 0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알파가 1이 되겠습니다. 그럼 1, 1, 1 곱하면 1, 마이너스 2 곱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2. 그래서 0 나오네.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x-1의 x제곱 플러스 x-2는 0이 나오는데요. 인수분해 다시 되네요. 자, 이 부분 인수분해 하시면 뭐가 되냐면 x-1의 x 플러스 2의 2는 0 이렇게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랬더니 이게 이렇게 되네. x-1의 제곱에 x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x는 뭐하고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2 하고요. x는 얼마가 된다? 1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2고 여기가 얼마다? 1입니다. 그러면 나왔네. 뭐가 나왔냐면, 자, 이 사이에 우리가 넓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자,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어디까지? 자, 1까지. 자, 뭐가 위에 있죠? 그죠? x 세제곱이 위에 있어요. 자, 그리고 뭐 하면 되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바로 직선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직선이 뭐다? y는 3x 마이너스 2였거든요. 그래서 바로 3x 마이너스 2를 이렇게 빼가지고 우리가 바로 적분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해 주시면 여기가 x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우리가 dx가 되겠고요. 그래서 적분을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4분의 1x 4제곱, 자, 3x 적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3x제곱, 자, 2 적분하시면 2x가 나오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 대입할게요. 1 대입하시면 4분의 1 빼기 2분의 3 더하기 2 이렇게 되겠고요. 자, 뺍니다. 마이너스 2 대입하시면요. 16이죠. 16 4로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요? 4 되겠고요. 마이너스 2 대입하시면 4니까 2는 2, 3은 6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4가 나오겠네요. 자, 그럼 이 부분 계산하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럼 여기가 얼마다? 2분의 1이죠. 그럼 4분의 1하고 2분의 1 다음에 얼마다? 4분의 3 나올 것 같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6인데 플러스 얼마가 되겠다? 6 되겠습니다. 그러면 답은 4분의 3 더하기 얼마다? 4분의 4, 6, 24. 자, 그럼 답은 얼마다? 그죠? 4분의 27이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복합적이었던 이유가 일단 앞에서 보였던 미분의 개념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시고요. 그리고 교점 구하고요. 그리고 보면 yx 세제곱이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를 빼서 우리가 정적분해 가지고 넓이를 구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분과 적분이 적절히 연결되는 그런 문제거든요. 자, 이런 문제들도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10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은 거리 문제네, 그죠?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자, 이렇게 2차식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t는 2에서 t는 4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를 한번 구해보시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앞에서 많이 풀어보셨는데 일단은 거리라고 하는 것은 뭐를 적분한 건 정적분한 거죠?
속도가 아니라 속력. 자, 그래서 우리가 양수인 부분과 음수인 부분으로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럼 요거는 그래도 우리가 절편이 쉽게 나오니까 풀 수가 있겠네요. 자, 요거는 마이너스 t로 묶어내면 t 마이너스 3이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vt가 우리가 0이 되는, t가 0이 되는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바로 0하고 얼마가 된다? 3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래프를 그리시면 이런 식으로 그려진 우리가 포물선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딱 보니까 t가 어디에서 어디 사이라고요? 자, t는 2에서부터 어디 사이다? 4 사이라고 나오네. 그럼 딱 보는 순간에 어디에서 어디까지는 2에서 3까지는 양수, 자, 3에서 4까지는 뭐다? 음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풀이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때는 자, 2에서 4까지 뭘 구하겠어요? 그죠? 우리가 거리를 구하려고 하면 자, 속력, 속도가 아니고 뭐다? 속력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 자, 분리를 하셔야겠네요. 자, 2에서 3 사이는 그냥 VT예요. 자, 그래서 VT이기 때문에 3t-t의 제곱 우리가 dt 하시면 되겠고요. 자, 3에서 4까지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우리가 마이너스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VT를 적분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3t 더하기 뭐다? t제곱, 요거 우리가 적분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 되죠. 자, 그러면 적분하겠습니다. 3t 적분하면요, 2분의 3t제곱, 자, t제곱 적분하면요, 마이너스 3분의 1t의 세제곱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이너스 3t를 적분하면요, 마이너스 2분의 3t 제곱이 나오고요. 자, t제곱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1t의 세제곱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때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3에서 어디 사이다? 4 사이다 되겠네. 오, 계산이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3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3 대입하면은 3이 이제 9죠. 그러면 2분의 얼마다? 27. 자, 그 다음에 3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2 대입하겠습니다. 2 대입하시면 6 되겠고요. 자, 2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 대입하겠습니다. 자, 16인데 8이니까 8, 3 얼마다? 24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3분의 5, 4의 세제곱은 얼마다? 64가 나오겠죠? 자, 빼기. 자, 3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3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얼마다? 27 나오겠고요. 여기 3 대입하시면 얼마다? 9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요거는 따로따로 해도 되겠습니다만, 자, 보세요. 2분의 27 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2분의 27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2분의 27하고 2분의 27을 더하면 어떻다? 그죠? 일단은 우리가 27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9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9가 있네요. 그럼 마이너스 얼마다? 자, 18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여기 6하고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24 더하네요. 그럼 마이너스 얼마다? 30 되겠고요. 자, 3분의 8하고 3분의 64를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3분의 얼마다? 72 이렇게 나오는데, 오, 약분되네. 요거 얼마입니까? 그죠? 여기 얼마가 되냐면 얘가 24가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럼 답은 보세요. 27하고 24를 더하면 얼마죠? 51이 되고요. 우리가 18하고 30을 더하시면 마이너스 48이 나와요. 답은 다행히 우리가 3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거리를 물었기 때문에 속도를 정적분하는 것이 아니고 뭐를? 속력을 정적분하셔야 되고, 어느 부분까지, 어디까지가 우리가 양수이고 어디부터가 음수인지를 확인하셔서 이렇게 적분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 좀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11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대에서 뛰어내려 수직 방향으로 낙하하다가 어느 지점부터 속도를 줄이며 지면에 안전하게 착지하는 놀이기구 했답니다. 이런 놀이기구 본 적 있는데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장비도 믿어야 되는데 장비를 떠나서 너무 무섭다. 여러분들은 수학여행이나 이렇게 가면 한번 해보셔야겠죠. 저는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근데 어떤 사람이 낙하대에서 뛰어내린 지 t초의 속도를, 그럼 어떻게 중간에 이제 안전하게 내리기 위해서 속도가 좀 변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0에서 2까지는 10t라고 하는 우리가 속도를 가지고요. 2초에서 12초까지는 24-2t로 우리가 속도가 나온대요. 자, 그럴 때 뛰어내린 지 12초 후에 지면에 착지할 때 높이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죠. 자, 근데 보시면은 이게 12초 후에 지면에 착지를 하는데 여기 넣어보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가 넣더라도 24-2t를 보면 12초가 될 때 딱 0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전까지는 이게 뭐가 되냐면 속도는 항상 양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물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오긴 합니다만 여기서는 전부 다 뭐다? 속도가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위치와 여기 있는 위치를 더한 바로 이, 그 뭐죠? 이걸 다 더하면 총 거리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는 문제가 바로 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0에서 2까지 우리가 10t dt를 하시면은 바로 2초까지 총 움직임 거리가 나오겠죠. 그죠? 또 이게 수직으로 딱 떨어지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어떻게 되겠어요? 자, 2초에서 어디까지? 12초까지는 바로 24-2t가 되는데, 우리가 2에서 12 사이는 24-2t가 항상 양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더해주시면 이게 바로 높이가 되겠습니다. 낙하대의 높이. 그래서 총 움직임 거리하고 일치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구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자, 10t 우리가 적분할게요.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자, 5t 제곱. 자, 그래서 0에서 2까지. 자, 그 다음에 24-2t를 적분하시면 24 적분하면 24t. 자, 마이너스 2t 적분하면요, t제곱 나옵니다. 그래서 2에서 12 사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하겠습니다. 자, 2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자, 4, 5, 4 얼마다? 20 이렇게 되겠고요. 자, 더하기, 자, 24 대입하겠습니다. 자, 24 곱하기 12 하면 얼마죠? 24 곱하기 12 하면 8, 48, 4, 2.
288 나오네. 자, 거기서 자, 12제곱 뺍니다. 자, 12제곱은 얼마다? 144 이렇게 되겠죠. 자, 빼기, 자, 2 대입할게요. 자, 24 곱하기 2 하면 48. 자, 그 다음에 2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구하시면 20 더하기, 자, 여기는 144가 나옵니다. 자, 48에서 4를 빼면 얼마가 되죠? 그래서 44가 나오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44. 그럼 144에서 44 빼면 100이 나오니까 답은 얼마다? 120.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120m가 되겠습니다. 헉, 120m에서 뛰어내린대요. 아, 저번에 스카이다이빙도 참 힘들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언젠간 도전해봐야겠죠? <laughs> 자, 여러분들도 이 놀이기구 한번 다음에 한번 타보십시오. 자, 이 문제의 답은 자, 120m가 되겠습니다. 이번엔 도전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자, 12번 문제네요. 자, 곡선 y는 3x제곱 플러스 1과 x축 및 두 직선 x는 2-h, x는 2 플러스 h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h라고 한답니다. 네. 자, 그때 요 극한값의 값을 구해보시오라고 되어 있는 문제네요. 와, 이거 적분하고 극한하고 막 연결되어 있는 그런 문제다. 그죠? 자, 근데 일단은 요 sh를 한번 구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y는 3x제곱 플러스 1이라고 하면 x, 꼭지점이 0,1이 되고 아래로 볼록한 이런 포물선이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2-h하고 2 플러스 h인데 h가 뭐기 때문에 양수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바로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2-h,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2 플러스 h가 된다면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바로 구하려고 하는 넓이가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거는 바로 뭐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요걸 뭐 하면 되겠다? 적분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 정적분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일단 sh를 먼저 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분명히 여기에 있는 y는 fx를, 그러니까 여기서 fx가 뭐죠? 3x제곱 플러스 1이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나중에 분명히 적분할 거기 때문에 요 fx의 부정적분 하나는 뭐라고 할 거냐면 fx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그럼 sh 한번 구해볼까요? 그럼 sh, 자, 이렇게 됩니다. sh는, 자, 불러보세요. 자, integral 어디에서부터? 2-h에서부터 2 플러스 h까지. 자, 뭐가 될까요? 그죠? 여기 보면은 여기 fx 뭐가 되겠어요? Dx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저 부분의 넓이가 되겠어요. 자, 그럼 요거는 그러면 어떻게 구하실 수가 있냐면 바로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부정적분이 fx라고 아까 봤기 때문에 요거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어요. 자, 그럼 요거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죠? f2 플러스 h에서 뭘 빼면 되냐면 우리가 f2 마이너스 h를 빼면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구할 수가 있겠네. 그럼 이 부분 이렇게 구합니다. 자, limit 어떻게 되겠어요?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뭐가 되겠어요? sh 자체가 f2 플러스 h 마이너스 뭐다? f2 마이너스 h가 되는 그런 부분이네요. 그럼 이거는 그러면 뭐로 보시면 되냐면 바로 뭐다? 그렇죠? 도함수 정의로 푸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그럼 딱 보는 순간에 뭐다? 그렇죠? f'2가 나올 것 같죠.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뭐를 구해 주셔야 되냐면 f'2를 구할 거기 때문에 그때는 그러니까 필요한 게 하나 있네요. 뭐가 필요합니까? F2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거 살짝 변형해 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자 f2 플러스 h이기 때문에 뭐가 필요합니까? 그죠? f2가 필요하죠? 자, 그러면 뺐다 뭐한다 더한다, 이거 미분해서 우리가 많이 본 그런 문제야. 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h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자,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그럼 분리를 하셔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분리를 하면 그러면은 자, 이 부분만 한번 살펴볼게요. 그럼 이 부분만 먼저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바로 h분의 f2 플러스 h 마이너스 f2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살짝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f 뭐다? 2 마이너스 h 맞아요? 자, 빼기 뭐다? f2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근데 약간 바꿔줄 게 있겠네요. 자, 뭘 바꿔야 되냐면 여기는 다행히 우리가 h가 같습니다. 여기도 h, 여기도 뭐다? h가 되는 거 맞죠? 그런데 여기는 뭐다? 증분해서 여기는 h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h야. 그럼 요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여기를 뭐로 고쳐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마이너스 h로 고쳐줘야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분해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곱하면 여기는 뭐다? 플러스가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돼요? 그죠? f prime 얼마다? 2. 요것도 계산하면 얼마다? f prime 2가 되는데, 아까 여러분들 fx의 부정적분을 fx라 봤기 때문에 fx를 미분하면 당연히 small fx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냐면 f2 하고요. 그 다음에 뭘 더하면 되냐면 f2를 더하시면 돼요. 그럼 답은 얼마다? 2f2 되는 거 맞죠? 자, 근데 f2는 얼마냐면 여기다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2 자체가 4, 32, 그럼 13이 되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2 곱하기 13이 나오기 때문에 답은 얼마다? 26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많이 복잡할 것 같았는데 <laughs> 우리가 여기 정적분의 정의를 아시면은 여기서 SH를 쉽게 구할 수가 있고요. 이 문제가 좀 도전 문제인 이유는 앞에서 우리가 그죠? 도함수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걸 이용하기 때문에 좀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개념 정리를 잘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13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3번은 다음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p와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의 비가 각각 AB라고 하네요. 자, A 대 B가 1대 2라고 합니다. 이때 상수 p의 값을 한번 구해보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하네요. 자, 근데 이거는 좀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왜냐면은, 자, 지금 이 함수 자체가 지금 여기 있는 상수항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요거 가지고 적분을 한다고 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자, 근데 이 함수의 가장 큰 성질이 뭐냐? 좌우 뭐다? 대칭이죠. 그래서 힌트가 뭐가 되냐면, 자, 넓이의 비가 몇 대 몇이다? 1대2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여기가 1이면 여기가 2배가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방금 제가 이 함수의 성질을 말씀을 드렸는데 뭐다? 뭐를 중심으로? 대칭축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변이 같고 넓이가 같거든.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만약에 대칭축을 그려준다라고 하면 바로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가 뭐하다? 같은 거야. 그런데 이 부분은 넓이가 같은데 이 부분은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정적분 값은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가 되겠고, 이 부분은 어떻게 되겠다? 플러스가 되는 거 맞죠? 그러면 부호는 반대인데 절대값이 같네? 그러면 바로 이 부분은 정적분 전체 해버리면 얼마다? 0이 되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힌트예요. 자, 그럼 요거는 그럼 축은 구하기 쉽겠네요. 왜 구하기 쉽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얼마다? 1 하시면 우리가 바로 이게 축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축의 방정식이 얼마가 되냐면 우리가 바로 x는 얼마다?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0에서 어디까지? 0에서 1까지 맞아요. 바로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이 함수 자체가 뭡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p지요. 자, 요걸 하면 그것이 얼마다? 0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뭘 구해주시면 되느냐면 p를 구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적분을 한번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x제곱 적분하면요, 마이너스 3분의 1x 세제곱. 자, 2x 적분하면요, x제곱. 자, p 적분하면 px가 나옵니다. 그럼 0에서 1 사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구해주시면, 자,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p가 됩니다. 자, 0은 우리가 대입하나? 안 하죠? 자, 그러면 이게 얼마다? 0이 나와요. 자, 그러면 p가 따라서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요거 3분의 얼마다? 3분의 우리가 2가 나오죠. 요거 3분의 2니까 이항되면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2네요. 그래서 분명히 p는 우리가 음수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b를 우리가 구해서 구하려고 하면 p 때문에 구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교점을 구하기가 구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여기 p가 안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참수가 대칭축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넓이가 두 배다. 그럼 이 넓이가 어떻다? 같은데 정적분으로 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바로 0이 된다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p를 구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개념 정리가 필요한 그런 문제겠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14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PQ가 있습니다. 자, 점 P는 좌표 7인 점에서 출발해서 시각 T에서의 속도가 3t제곱 마이너스 2고요. 점 Q는 좌표가 K인 점에서 출발해서 시각 T의 속도가 1이라고 합니다. 자, 두 점 PQ가 동시에 출발한 후 두 번 만나도록 하는 정수 K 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네요. 그럼 이거는 뭐가 되냐면, 일단은 힌트는 속도가 주어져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만난다는 의미가 뭘까요? 위치가 같아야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뭐 하셔야 되는 거냐면 위치를 구해가지고요. 근데 몇 번 만난다고요? 또 두 번 만난다네. 자, 그럴 때 우리가 K 값을 구해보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자, 그럼 이것부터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은 바로 점 P의 우리가 뭐를 구하셔야 되냐, 위치를 구해야 되고요. 하나는 뭐다? 점 Q의 위치를 우리가 구해주는 건데 그 위치가 서로 뭐하다? 같다는 것이 우리가 방향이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점은 P의 위치를 그러면 그냥 편하게 어떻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자, XP라고 한번 둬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앞에서 X를 위치로 나타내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점 Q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 그럼 요거를 우리가 XQ라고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위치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위치를 구하고 싶은데, 속도가 나와 있네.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공식 있죠? 어떤 공식? 그렇죠? X는 x0 더하기 t0에서부터 t까지 vt, dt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풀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XP 보겠습니다. 자, 어디에서? 그죠? 7에서 출발을 한대요. 예, 그런데 어디? 그렇죠? 우리가 시각 t에서의 속도입니다. 그러면 0에서부터 t까지, 그 다음에 속도는 얼마가 되냐면 3t제곱 마이너스 2dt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XQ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어디에서? 그렇죠? 좌표 K인 점에서 출발한대요. 그럼 x0가 K가 되겠고요. 그다음 더하기 0에서부터, 자, 역시 시각 T에서의 속도입니다. 그럼 T까지 속도가 얼마다? 1이라고 하네요. 그럼 여기가 우리가 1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근데 이게 나중에 뭐하다? 만나니까 같다 이렇게 두시면 되는 부분이겠죠. 자, 그럼 일단은 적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7 플러스, 자, 그러면, 자, 이 부분, 자, 3t제곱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T의 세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적분하면 마이너스 2t. 자, 0에서 t니까 어차피 0 대입하면 어차피 0이 나오고요. 자, t를 대입하면 되니까 요 뒤에는 t 세제곱 마이너스 2t가 되겠어요. 그럼 살짝 정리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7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xq를 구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k에서부터, 자, 그럼 1은 우리가 적분하면 그냥 우리가 뭐다? t가 되는 거 맞죠? 그럼 0에서 t까지니까 요거는 k 플러스 t, 즉 t 플러스 뭐다? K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은 XP하고 XQ를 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구하셔야 되냐면 두 점이 뭐 한대요? 만난대요. <clears throat> 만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당연히 xp하고 뭐다? xq하고 같아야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식을 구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T세제곱 마이너스 2t 더하기 7하고요. 뭐하고? 자, t 플러스 k하고 같네요. 자, 그런데 이때 자, 두 번 만나도록이란 말은 <laughs> 바로 뭐가 되겠어요? 여기는 t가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그런 부분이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냐면 도함수 활용해서 바로 방정식, 네, 근의 개수하고 관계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이게 fx는 뭐다? gx 꼴이기 때문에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썼습니다. 자, 살짝 t를 이항을 하면 t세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7을 뭐다? k라고 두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한다? 두 개의 함수로 분리를 해서 교점으로 풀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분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는 y는 t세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7이라는 3차 함수하고요. 하나는 y는 k라는 상수함수로 해야 되는데 좀 더 복잡해지는 게 있어요. 뭐가 복잡해지냐면 현재 t의 정체가 뭐죠? t 시간이죠. <laughs> 그래서 이때는 뭐가 되냐면 t가 뭐보다 커야 된다? 0보다 큰 상태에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교점의 문제이기 때문에 결론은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교점을 한번 살펴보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 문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ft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t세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7이라 주어져 있어서 요 그래프를 그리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프 그리시면 f't 미분하겠습니다. 자, 3t제곱 마이너스 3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3으로 묶어내주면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시면 t 플러스 1하고 t 마이너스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럼 t가 어디에서, 그렇죠. f't가 0인 0을 만족시키는 우리가 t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t의 값은 자, 얼마다? 그렇죠. t는 마이너스 1하고 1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t가 0보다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은 우리가 제외를 시켜야 됩니다만, 일단 뭐를 한번 그려봐야겠어요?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잠시 살려둘게요. 나중에 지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3차함수 그래프니까 극값을 구하셔야겠죠. 자, 근데 저번에 우리가 미분할 때는 표를 막 했었는데요. 이제는 표를 한번 안 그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3차함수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분명히 극값인데 이 두 개 중에서 어느 거 작은 쪽에서 바로 극대를 가지고요. 자, 큰 쪽에서 뭘 가지게 되냐, 우리가 극소를 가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f-1을 구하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가 마이너스 1 더하기 3 더하기 7이 돼서 얼마다 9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1, 얼마다. 자, 9에서 무슨 값을 가지게 되냐면 극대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F1에서 F1을 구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1 빼기 3 더하기 7이 나와요. 그래서 요건 5가 나오는데, 그러면 1, 어디에서 1, 우리가 5에서 무슨 값을 가지면 극소를 가지는 그런 부분이 되거든요. 그런데 y절편이 얼마입니까? 7이래. 그 다음 그러면 5하고 7, 9하고 딱 사이가 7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마이너스 1 원래 안 되는데 나중에 일단 살려뒀죠? 그럼 이제 지우면 되거든요. 그럼 지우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 부분 그래프가 이렇게 지워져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되냐? t가 0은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그런 게 돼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면 실제로는 이렇게만 그려지는 그래프입니다. 자, 그럼 좀 확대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크게 그렸어야 되는데, 그럼 요걸 그리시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7인데 y절편 여기가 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값이 얼마였다? 1, 얼마였다? 5가 되는 그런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우리가 바로 곡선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y는 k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상수함수죠. 그래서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려진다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몇 점에서 만나야 돼요? 두 번 만나야 되죠. 그러면 교점이 두 개가 된다 이 소리예요. 자, 그러면은 7을 이렇게 지나면 몇 개다? 한 개고요. 7은 포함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1,5를 지날 때도 몇 개가 되냐면 한 개, 교점이 한 개가 되죠. 자, 그러면 교점이 두 개가 나오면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바로 k가 어디에서 5에서 어디 사이다? 7 사이가 나와야 되는 것이 이 문제의 포인트가 돼요. 자, 그래서 답은 자, k는 5에서 어디 사이다? 7 사이인데, 여기서 자, 마지막에 물었어요. 자, 정수 k 값을 물었죠. 그래서 이때 k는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다. 자, 5에서 7 사이에 있는 정수는 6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답은 6이 되죠. 확실히 도전 문제답게 좀 어렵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자, 속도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만난다는 말은 결국에 위치가 같다는 말이기 때문에 위치를 구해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에 대한 식이 나오는데 결론은 여기 교점을 구하는 거하고 같기 때문에 앞에서 도함수 활용해서 배우셨던 방정식의 근의 개수 우리가 구하는 방법으로 구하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중단원 학습 점검을 계속 풀어왔는데 확실히 미분 적분은 개념 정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념을 제대로 정리하셔서 또 공식도 많죠? 공식 외워가지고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대단원 학습평가와 수학 익힘책 문제 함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